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스마트폰 4회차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은 카메라 촬영 모드와 여러가지 촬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진을 찍으시기 전 부드러운 천으로 스마트폰 렌즈를 닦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터치하겠습니다. 지금은 후면 카메라로 되어 있습니다. 촬영 모드는 사진입니다. 사진을 찍기 전에 찍는 대상에 따라 카메라 렌즈를 선택합니다. 가운데 두 개 나무 그림은 광각 렌즈로 일반 사진을 찍습니다. 오른쪽 나무 한 개 그림은 망원 렌즈를 이용해서 광학 2배 줌으로 확대해서 촬영해 줍니다. 왼쪽에 나무 3개 그림은 초광각 렌즈를 이용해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이 넓은 화각의 사진을 찍어줍니다. 풍경사진 찍을 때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진 촬영 모드 옆에 여러가지 다른 촬영 모드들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끝까지 드래그를 해서 더보기를 선택합니다. 다른 촬영 모드들이 있습니다. 여기 촬영 모드들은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는 여기서 파노라마 촬영 모드를 아래로 내려놓아 보겠습니다. 오른쪽 연필 그림을 터치합니다. 파노라마 촬영 모드를 1, 2초 길게 눌러준 후 아래쪽에 드래그로 내려놓습니다. 저장을 터치합니다. 반대로 아래쪽에 있는 촬영 모드를 위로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연필을 터치합니다. 파노라마를 1, 2초 길게 눌러준 후 위쪽으로 다시 드래그 해줍니다. 저장을 터치합니다. 많이 쓰는 기능 위주로 꺼내 놓으시고 정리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서 사진 모드를 보겠습니다. 저는 카메라 설정에서 촬영 구도 가이드를 켜놓았기 때문에 구도를 추천해주는 하얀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기존에 테두리가 두 개인 동그라미도 보이는데요. 스마트폰을 왼쪽 오른쪽 앞뒤로 움직여서 양쪽으로 길게 선이 쫙 펴지면 수평이 맞아진 것입니다. 이때 스마트폰을 움직여서 구도를 추천해주는 하얀 동그라미와 겹쳐놓게 되면 베스트 샷이라고 해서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지금 촬영 버튼을 눌러서 사진을 찍어주세요. 찍은 사진은 갤러리 앱이나 여기 갤러리 미리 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터치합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휴지통을 선택해서 지워주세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다시 카메라 화면으로 오겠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화면을 터치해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터치합니다. 밝기를 조절하는 막대바가 보이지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밝아지고 왼쪽으로 이동하면 어두워집니다. 사진을 한 장 또 찍어볼까요? 저는 음성으로 찍는 것도 켜놓았었습니다. 김치, 찰칵, 촬영, 스마일. 화면을 터치해서 원하는 곳으로 초점과 밝기를 맞출 수도 있습니다. 화면 더 밝은 곳과 더 어두운 곳을 터치해서 노출을 조절할 수도 있고, 찍고자 하는 대상을 터치해서 초점을 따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도를 잡느라 카메라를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다시 초점과 노출이 해제됩니다. 자동으로 초점과 노출을 변경하지 못하도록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초점과 밝기를 맞출 부분을 1, 2초 길게 눌러보세요. 위에 AFA 잠금이라고 잠깐 보여줍니다. 잠금을 바로 해제하고 싶으시면 화면 다른 곳을 터치하면 바로 해제됩니다. 화면을 터치할 때 보이는 노란 선으로 되어 있는 동그라미는 오토 포커스 자동 초점과 auto exposure 자동 노출 영역을 표시해 줍니다. 제가 잠깐 프로 모드로 가서 노란 동그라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로 모드에서는 자동 초점과 자동 노출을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카메라 설정에서 대상 추적 AF를 누르셨다면 사람이 움직이면 초점이 쫓아다니며 맞춰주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사진 모드에서 문서 스캔 기능과 QR코드 인식 기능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종이를 카메라로 보면 자동 스캔이 되어서 모양 크기에 맞게 범위가 잡힙니다. 옆에 장면별 최적 촬영 버튼은 T로 바뀌었습니다. 눌러서 스캔을 터치합니다. 저장을 터치합니다. 이 문서 스캔 기능은 이미지인 JPG로 저장되기 때문에 완전한 스캐너 기능은 아닙니다. PDF 문서로 저장하거나 글자로 인식하는 OCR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다른 스캐너 앱을 사용해야 합니다. QR코드 인식 기능은 이렇게 QR코드를 화면에 대면 읽어드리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위에 촬영 모드 옵션을 보겠습니다. 여기 플래시 부분과 타이머 부분이 있습니다. 타이머를 터치하면 몇 초 있다가 사진을 찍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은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9:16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버튼은 모션 포토입니다. 촬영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2초 정도를 함께 찍어 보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모션 포토를 켜고 사진을 찍겠습니다. 모션 포토를 터치해서 켜놓습니다. 촬영 버튼을 터치합니다. 촬영 소리가 좀 다르지요? 미리 보기를 터치합니다. 일반 사진과 다르게 모션 포토로 보기라는 글자 버튼이 있습니다. 모션 포토로 보기 글자를 터치합니다. 여러 장으로 촬영된 것이 보이지요? 촬영된 사진들을 터치해서 보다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하고 왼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사진 한 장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 옆에 있는 GIF 버튼을 눌러서 움짤이라는 걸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동영상 저장을 누르면 짧은 동영상으로 저장이 되기도 합니다. 뒤로 버튼을 눌러서 다시 카메라 화면으로 나오겠습니다. 지금 모션 포토가 눌러져 있는 화면에서 바로 짧은 동영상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촬영 버튼을 길게 누른 채로 영상을 다 찍고 나면 그때 손을 떼줍니다.
하지만 쉽게 긴 시간의 동영상을 찍으실 때는 여기 촬영 모드에 있는 동영상 모드를 선택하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르신들 카메라 중에 촬영 버튼 옆에 캠코더 그림이 있다면 그 그림이 동영상을 찍는 버튼입니다.
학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다른 촬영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세요.